응? 우리 똥땡이 엄마 보고 싶었어? 봐봐. 너 콧등에 또 이게 상처 났어. 아유, 너 두치랑 싸우고 다녔어, 이놈 새끼. 코니 일어났다, 코니. 응? 엄마 첫가 백이야. 커플티 입었어. 커플티 입은 기념으로 댄스 한 판? 오케이? 응, 귀여워. 어디요? 어디, 어디요? 귀요미 집 어디요? 동동동동동동. 어디요? 귀여워. 커플이야, 커플, 커플로. 야. 안 갖고 놀아? 핑크 돼지야? 뽀얀 우리 핑크 돼지 보세요. 핑크 돼지야? <laughs> 지푸라기. 등에 지푸라기. 귀여워. 로디안 모래도 귀엽네. 아, 날씨 좋다. 날씨 죽여요. 돌산. 아, 돌산이 아니고 흑산. <laughs> 저기 패인 이유가 있네. 저놈 새끼가 저기서 계속 구르네. 아, 저기 완전 5대5 맞춤. 지금 콜라비 재배하고 계시네. 와, 언제 이만큼 따셨지? 대단하시네.